아, 근데 이거 에바야. 솔직히 내 다이어트 이틀 연속 지금 좆됐어. 일단 일 번 그저께 즐디형 술 존나 먹기. 어? 이 번 어제 회로만 먹어서 그나마 다행인데 튀김류 이런 거 안, 안 먹고. 다이어트 어떡하지? 아, 좆됐네. 근데 이틀 연속으로 그 지랄 해가지고. 아, 그냥 피자 먹을까? 파파존스 땡기네. 피자 월드컵 한번 해볼까? 파파존스? 제가 피자를 다 먹어보긴 했거든요. 제가 피자 존나 좋아해가지고. 미스터 피자 크리스피 텐더 치킨 vs 미트볼 페페로니. 아, 근데 이거는 사이드 메뉴잖아요. 당연히 이거죠. 이거 먹어봤는데 미트볼 페페로니가 좀 짜. 근데 이거는 개인 호불호 갈려. 파파존스 자체가 원래 좀 짜거든요, 치즈가. 근데 여기 이 미트볼이 존나 짜. 미트볼이 존나 짜가지고 많이 짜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비추입니다. 짜는 거 좋아하는 사람 아니면. 치즈 블라썸 스테이크 피자 vs 팔도 피자. 아, 이거는 미스터 피자는 요즘에 이제 비주류가 됐죠. 약간 그 옛날에 광고할 때도 여자들을 위한 피자 약간 이런 식으로 그 했었어. 뭔지 알죠? 이거랑 피자 알볼로 팔도 피자 이거를 먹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피자에 한 개의 종류가 있는 게 좋아하지. 그리고 피자 알볼로가 빵이 좀 맛이 없더라, 나는 개인적으로. 좀 싱겁기도 하고 어, 담백해 담백해. 근데 이거보다 낫죠? 예. 피자스쿨 닭 안심살 vs 고구마 스틱. 아, 이거는 이거 먹어본 사람 있어요? 피자스쿨의 닭 안심살 피자? 이거 진짜 맛있거든? 이게 가격도 착하고 피자스쿨이 좀 싸. 피자스쿨이 가성비로 유명하잖아요. 닭 안심살 이게 쫄깃쫄깃해가지고 칼로리도 뭐 그렇게 높지도 않고 괜찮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캐롤라이나 핫치킨 vs 핫치킨 바베큐 피자. 아, 근데 이거는 취향 차이라고 봐요. 솔직히 도미노 피자가 파파존스 다음 정도는 되잖아. 인정? 파파존스가 일단 피자 중에 지금 원탑이고 그 다음에 도미노잖아. 도미노도 옛날에 비해 클래스 많이 내려가긴 했는데 캐롤라이나 핫치킨 대 핫치킨 바베큐. 이거는 약간 근데 파파존스들이 대부분이 약간 메뉴가 단촐해. 진짜 존나 찐 미국식 피자 있잖아. 찐 미국식. 완전 미국식 피자고, 이 도미노 피자는 뭐 약간 한국식 피자죠. 두 개 비교했을 때 그래도 파파존스가 좀 더 낫지 않나 이거보다는. 예. 피자에 딱 꿀호떡은 뭐야. 베스트 콰트로 피자 vs 치즈 피자. 아, 근데 피자헛. 피자헛이 맛이 존나 없어. 야, 나만 피자헛 맛없냐? 난 피자헛 이 크리스피 이걸로 된 것도 되게 별로고 피자헛이 진짜 별로야, 피자 맛이. 그러니까 옛날에 맛있었는데 나이 먹으니까 되게 맛이 없더라고. 그리고 맞아, 피자헛이 얘네가 피자 그 고급화의 주범이었어요, 그때 당시에. 뭔지 알지? 얘네들 때문에 피자 가격 존나 올랐어. 피자헛 솔직히 옛날에 인기 많았는데 비싸서 못 먹는 피자긴 했죠. 그냥 이해가 안 갔습니다, 왜 먹는지. 베스트 콰트로 피자는 도미노 피자 중에서도 이제 좀 인기가 많은 메뉴죠. 그죠?
파파스 파스타 vs 콤비네이션 피자. 근데 피자스쿨 콤비네이션은 솔직히 별로 맛없어. <laughs> 파파스 파스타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왜냐면은 이 오천 원짜리거든요. 이게 이제 피자스쿨의 콤비네이션 피자가 제일 싼 건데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육천 원, 지금 육천 원 정도 할 거예요. 야채 있어가지고. 근데 야채가 별로 없어. 왜냐면은 콤비네이션 피자에는 야채가 좀 있어야지 맛있거든. 아삭아삭 씹히면서. 그게 없어가지고 좀 아쉬웠던 것 같아. 그래서 파파스 파스타, 로제 파스타 먹어봤는데 먹을만해요. 스트링 치즈 스틱 vs 직화 불고기. 근데 피자헛은 이 족같은 도우부터 어떻게 해야 돼? 이 크리스피. 왜냐면은 이 크리스피가 너무 커가지고, 솔직히 봐봐. 비율상으로 봤을 때 봐봐, 피자가 이렇게 돼 있는데 토핑이 별로 없어 보이잖아요. 근데 너무 빵빵하고 도우가 그래 너무 나대. 누가 정확한 표현을 했네. 음식을 먹을 때 도우가 나대면 안 되는데 이게 뭐 운전 핸들도 아니고 이따만한 도우를 누가 먹냐고. 맛이 없단 말이야. 도우가 너무 띄어져 있어가지고 그냥 피자라기보다 빵을 먹는 느낌? 그래가지고 <laughs> 되게 별로예요. 그 도우가, 피자는 토핑이 자아를 가져야 되는데 피자헛의 피자들은 기본적으로 도우가 자아를 가져요. 그래가지고 문제가 있어요. 스트링 치즈 스틱에게도 밀리는. 근데 이것도 솔직히 뭐 그렇게 맛있지 않아. 이거 말고 이제 베이컨 스트링 치즈 스틱 그게 맛있지. 팔자 피자 vs 식물성 미트 슈퍼 스프림 피자. 어. 달콤 닭강정 윙봉. 이건 윙봉이죠. 피자랑 너무 잘 어울리기 때문에 윙봉이죠, 윙봉. 아, 피자스쿨의 스테이크 피자 vs 블랙 슈림프 스틱. 이거 그래도 피자 올려줍시다. 페페로니 플러스 피자 vs 크림치즈 포테이토. 피자의 땅 여러분 많이 드시나요? 피자의 땅은 옛날에 원 플러스 원 때 많이 먹었거든요. 피자의 땅이 약간 고급화 시작하고 나서부터 별로였어. 옛날에 쌌어. 피자의 땅이 싸가지고 두 판씩 먹었거든. 그래도 미스터 피자가 뭐 고급 피자 중에서 고급 피자라고 하는 것 자체가 웃기긴 한데 피자 비싼 것 중에는 핫타치는 되니까, 그죠? 피자 미트킹 피자 vs 까망 피자. 아, 근데 이거 미트킹 피자는 피자헛 중에서도 그래도 괜찮아요. 이건 미트킹이야. 이것도 먹어봤는데 이거 보면 도우가 그나마 얇잖아요. 왜냐면 고기가 많아서. 이게 그나마 괜찮아. 먹을만해. 피자헛 미트킹 피자가 좀 괜찮았었어. 베이컨 까르보나라 페투치니 vs 이거는 일단 피자헛 이거 올라, 올려줄게요. 불고기 피자 vs 고구마 치즈볼. 이거 피자 먼저 올릴게요. 피자 먼저. 아, 드디어 나왔네. 이거 도미노 피자의 슈퍼 디럭스 피자. 근데 이거는 이거는 거의 우승 후보급이죠. 근본이에요. 도미노 피자에서도 웬만큼 먹었을 때 다른 거보다 맛이 없는 게 없어. 웬만한 피자에 별로 안 끌려요. 여기 치즈 크러스트까지 하면 진짜 맛있거든. 슈퍼 디럭스. 피자의 땅 슈퍼 스프림 vs 피자헛의 씬풍풍 불고기 피자. 아, 씬 피자 처음 나왔을 때 센세이션이었죠. 도미노 피자의 신, 신도우. 처음에는 바삭바삭하고 맛있었는데 나중에 이제 한 번, 두 번 정도는 괜찮은데 이제 너무 얇고 양도 적어가지고 처음에나 그랬지 나중 가면은 결국 기본 피자로 돌아오더라고. 그죠? 그래가지고 슈퍼 스프림으로.
미스터 피자 불고기 vs spicy Italian. 아, 여러분 이거 개추입니다. 진짜 파파존스 spicy Italian 피자 이거 존나 맛있어요. 여기가 그러니까 이탈리안 불고기라고 하나? 소세지라고 하나? 그거 있잖아요. 동그란 게 그 이탈리안 소세지인가 그렇게 얘기하거든? 근데 이게 매우, 매운맛 좋아하는, 그러니까 파파존스가 짜잖아요. 근데 이게 매운맛을 조금 추가해가지고 그게 진짜 맛있어. 이게 페페로니랑 같이 어울려져가지고 이게 진짜 괜찮더라고. 그래가지고 저는 파파존스 spicy Italian 이거 가끔 시켜 먹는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괜찮아요. Honey garlic wings vs Pan Super Supreme. 일단 이거 올릴게요. 찐 페페로니 피자 vs 퐁듀 garlic shrimp. 이거 먹어봤거든요. 그러니까 피자의 땅에서 옛날에 한때 존나 홍보 때리던 거야 이게. 이게, 이게 뭐냐면은 여기다 이제 블루치즈 퐁듀 소스 넣어가지고 가운데다 넣어서 먹는 건데 이게 말이 많았었어. 되게 막 얇고 맛 없다고 해가지고 인터넷에서 글도 많이 올라왔었고 이게 진짜 뭐 퀄리티 너무 떨어진다 욕 엄청 먹었어요. 그래 이거보다는 낫긴 한데 그냥 일단 이거 올릴게요. 가든 스페셜 피자 vs 우리 고구마 피자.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고구마 피자 존나 싫어합니다. 진짜로. 저 고구마 피자를 약간 혐오자예요. 혐오자. 나는 못 먹어. 고구마가 자아가 너무 강하던데 피자에서? 난 그래가지고 고구마 올라가 있는 피자 못 먹겠어. 별로야. 골드 크러스트 이런 거 별로야. 치즈 더 포테이토 피자 vs 새우천왕. 아, 이 미스터 피자 새우천왕 한때 나왔을 때 이거는 진짜 많이 먹었어요. 제가 미스터 피자를 옛날에 좋아했어가지고 엄마가 시켜줬거든. 미스터 피자가 비싸서 그렇지 맛있는 게 많아 옛날에는. 식물성. 신 팔불출 피자 vs garlic pepper 스테이크. 일단 신 피자는 거의 떨어뜨려야 된다 봐야 되죠. 예. 피자헛 직화 불고기 피자 vs 포테이토. 아, 근데 이거는 포테이토 피자야. 포테이토 피자 존나 맛있어. 이것도 우승 후보 중에 하나지 솔직히. 그죠? 피자스쿨 포테이토가 가격도 싸고 맛있어 기본적으로. 피자스쿨 일 타, 일 타죠 이게. 피자스쿨 피자가 약간 저가형이라서 그런지 우리 실생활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음식 재료들 좀 많이 써요. 뭐 마요네즈라든지 그런 거를 되게 많이 써가지고 포테이토 피자를 되게 많이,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네. 피자 알볼로 vs 미스터 피자 블랙 알리오 스테이크. 아, 근데 이거 블랙 알리오 스테이크 이런 거 만들 때부터 피자 맛 없었습니다. 고구마 피자 근데 싫어하니까 일단 이거 올릴게요. 뭐야 이거. 미스터 피자의 포테이토 골드, 이거를 제가 제일 많이 먹었고, 피자 알볼로의 날개 피자 이것도 먹어봤는데 개인적으로 피자 알볼로 피자들은 약간 토핑이 좀 과해. 이게 피자가 아니라 뭔가 그 치즈 위에다가 음식 올려서 먹는 느낌? 그러니까 약간 어, 비유를 하자면 치즈 피자 위에다 김, 김치 얹어 먹고 고구마 얹어 먹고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도우도 안 보이고 그래가지고 좀 약간 too much하지 않나. 피자의 원형을 지켜야지 그래도. 저는 이제 미, 포테이토 골드 이거는 이거 맛있어요. 미스터 피자께 괜찮은 게 옛날에 많았어. 여기 뭐냐면 베이컨 밑에 감자가 있거든요. 그리고 위에 마요네즈고 이게 <laughs> 맛 조화가 되게 좋았어. 피자의 땅 퐁듀 핫치킨. 일단 그 피자의 땅에서 퐁듀 들어가는 거 다 거르시면 됩니다. 예, 이거 다 거르세요. 피자의 땅 맥치즈.
미스터 피자 콤비네이션 vs 단호박 피자. 근데 미스터 피자는 콤비네이션이 맛이 없어. 미스터 피자는 그 새우 올라간 게 맛있어. 새우 올라간 게. 보통 콤비네이션은 진짜 별로였어. 근데 단호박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올릴게요. 미스터 피자 홈샐러드 vs 피자헛의 신 가치킨. 아, 근데 이거 여러분 홈샐러드, 이거는 홈샐러드 승이에요. 왜냐면은 홈샐러드 이거 맛있어. 이거 진짜 무시 못해. 이거는 괜찮아. 이거 이길 정도인데 가치킨. 그래도 피자 올리라고? 근데 홈샐러드 진짜 맛있는데? 이거 인기 존나 많았어. 이거 맛있어. 그래도 올릴게요. 피자 알볼로 옥수수 피자. 음식으로 장난치지 마세요. 멜로 머쉬룸 피자 가겠습니다. 파스트라미 피자 vs 허니 옥수수. 뭐 장난하나? 식물, 아... 파파존스 파파스 파스타 vs 크림치킨 파스타. 그래도 파파존스 파파스 파스타가 낫지 않나? 파파존스가 요리를 잘해가지고. 리얼 고구마, 어, 베이컨 체더 치즈를 올릴게요. 고르곤졸라 피자 vs 뉴 치즈 볼로네즈 스파게티. 근데 고르곤졸 이 나는 개인적으로 피자 알볼로의 이 흑미빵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고르곤졸라 같지도 않잖아, 뭔가 느낌이. 그래도 피자 올려야 되니까 일단 올릴게요. 지카홀릭 바이트. 아, 이거 피자스쿨 거 신세계 일. 이것도 먹어봤고 이것도 먹어봤어요. 근데 일단 가성비로 따지면은 이 지카홀릭 바이트가 무조건 개씹 압승이야. 비싼 편이긴 하지만 이 치즈에서 이거 흘러나오는 거 보이죠? 신세계도 먹을만은 했는데 이게 애초에 도우 자체가 저는 손잡이가 있는 걸 좋아해가지고 어, 도우에 손잡이가 없죠? 그래서 지카홀릭 바이트 이걸로. 핫바비큐 vs 이, <coughs> 이거는 핫바비큐지. 슈퍼 파파스 우승 후보네. 일단 피자 먼저 올릴게요. 아, 아, 씨발 뭐야 이거. 둘 다 떨어뜨리기 없나? 혐오스러운데 약간? 그래도 이게 낫지 않을까? 슈림프 피자? 이 아예 그냥 이것만 올라가 있는 것보단? 어니언 링! <laughs> 이거 맛있어요. 하프 치킨? 이거 안 먹어봤어. 이건 먹어봤어. 케이준 치킨 샐러드. 여기 맛있어. 미스터 피자. 오우 shit. Triple vegetarian. 아, 네. 파파스 파스타 대 콤비네이션. 일단 올릴게요. 피자 먼저 올릴게요. 더블 갈릭 바베큐 vs 슈퍼 수프림. 이거는 슈퍼 수프림이죠. 예. 피자스쿨에서도 이제 고급 메뉴인데 저는 그래도 슈퍼 수프림이 훨씬 낫지 않나. 그죠? 치즈 오븐 스파게티? 아, 이거 맛있는데? 파파존스 페페로니 vs 미스터 피자 포테이토. 와, 이거는 쉽지 않은데? 이게 둘 다 근본이거든? 솔직히 미스터 피, 아, 그래도 이긴 한데, 아, 근데 이거 존나 쉽지 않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로 갈게요. 이 파, 페페로니 피자는, 아, 아닌데. 파파존스 페페로니? 아, 근데 이거 맛있어. 포, 포테이토 피자 맛있어. 이거 못 올리긴 좀 그렇다. 뭐야, 이거 떡볶이도 팔아? 위스콘신 치즈 포테이토? 이거 개맛있어 보이네. 케미 콤보. 어깨 피자. 아, 근데 이 피자 알볼로 거는 이 봐봐. 토핑이 너무 과해. 이 피자가 아니라 그냥 이 약간 음식이야, 이거는. 뭔가 토핑이 별로야, 난.
트러플 버팔로 피자 vs 하와이안 피자. 아무리 파파존스라도 하와이안은 좀 선 넘었죠? 아, 신세계 이천이십일. 이게 뭐냐면은 이제 신세계 일 번이었나? 그게 좀 괜찮게 나왔었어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맛있게 먹었거든? 근데 이게 뇌절을 한 거야, 어떻게 보면. 과해. 그러니까 피자에 토핑이 너무 올라가 있으면 먹을 때 질질 흘리기나 하고 되게 별로야. 피자는 기본이 돼야 되지. 이런 식으로 뇌절을 치면 안 돼. 신얌얌 페페로니? 아, 이것도 최악인데? 아, 이제 육십사 강 마지막. 프리미엄 직화 불고기 vs 시카고 디피자. 이거는 안 먹어봤는데 이거 먹어본 사람 있나요? 시카고 디피자? 이거 맛있어요? 이거 시카고 피자야? 그냥 치즈 피자예요? 그 두꺼운 시카고 피자가 아니라 그냥 치즈 피자? 일단은 뭐 파파존스 기본적으로 평타치 이상 가니까. 어, 자, 신케미 콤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신피자를 한 번씩 그 분위기 전환용으로 먹는데 양이 너무 적어가지고 배가 고프더라, 이거 먹으면. 나 이거 먹으면 배가 너무 고파. 직화 불고기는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는 좀 별로예요. 피자가 저는 약간 빨간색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보거든? 갈색 이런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빨간색. 페페로니라든지 아니면 뭐 이탈리안 불고기 그거라든지 토마토 이런 게 들어가야 돼서 별로긴 한데 그래도 이거보다는 예. 와우, <laughs> 씨발 환공포증 걸리겠네. 피자헛 팬 페페로니 이건 제가 얼마 전에 방송에서 먹어봤고 신얌얌은 안 먹어봤는데 이거 그냥 먹을만한데 그냥 피자헛 도우가 너무 별로더라. 애초에 도우 자체가 별로야. 미스터 피자 찐 페페로니 vs 스윗 고구마. 고구마 안 좋아하니까. 갈릭 페퍼 스테이크 vs 새우천왕. 아, 근데 새우천왕 먹을만한데 이것도 약간 좀 달아요. 새우 위에 올라가는 소스가 좀 달았어가지고 이거 하얀 피자 별로 안 좋아하긴 하지만 갈릭 페퍼 그래도 먹을만 했습니다. 네, 맛있기는 한데 둘 다 맛있어. 둘 다 맛있는데 그래도 갈릭 페퍼가 좀 낫지 않나? 포테이토 골드 피자 vs 아이리시 포테이토. 아, 포테이토끼리 붙었네. 근데 미스터 피자가 포테이토는 좀 더 맛있지 않냐? 아니, 미피가 포테이토는 잘 만들었어. 항상 피자 만들 때는. 그러니까 아이리시 좀 이거 겨자 소스가 좀 과해가지고 이거 맞아. 파파존스 중에 좀 핫하슈야. 피자 알볼로 콤비네이션 vs 스트링 치즈 스틱. 이건 뭐 피자 올릴게요. 파스트라미 피자 vs 하와이안 시림프. 오우 쉣. 팔도 피자 vs 오우. 가든 스페셜 vs 신제주 고르곤졸라. 이건 뭐 가든 스페셜이죠. 야채 피자 중에서도 상타치입니다. 팬 슈퍼 스프림 vs 스테이크. 스테이크 피자는 근데 좀 케첩 맛이 좀 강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이 스테이크 소스가 좀 과해요. 아무래도 뭐 좀 저가형 피자다 보니까 맛은 있지만 이 소스 향이 좀 과해. 그러니까 피자 스쿨은 항상 좀 과해. 그래가지고 팬 슈퍼 스프림을 일단 올려주는 게, 일단 피자헛 근데 보면 확실히 토핑이 다른 데보다 적어 보이죠? 피자헛이 왜 망했는지 알 것 같아요. 아, 이거 더블 치즈버거 피자 vs 슈프림 알프레도 피자. 아, 이거는 고르기가 힘드네. 둘 다 맛있는데. 왼쪽 건 무슨 맛이냐면 이 피클이 있잖아요. 피, 치즈버거 먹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치즈버거 먹는 느낌이라서 피자를 먹는데 치즈버거를 이 위에다가 올려가지고 먹는 느낌. 맛이 있긴 있어. 맛은 있는데 저 약간 피클이 이제 뜨뜻하니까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할 수가 있다는 점. 저는 잘 맛있게 먹었는데 사람들은 별로 안 좋아하더라. 근데 이 슈프림 알프레도는 좀 먹을만 했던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먹었을 때 식감도 괜찮고. 근데 이것도 피클 들어갈걸 내 기억에? 이거 피클 있지 않나? 이거 피클 아니야? 둘 다 피클일걸? 얘 버섯이에요? 몰라, 나 피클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랑 같이 시켜서 그런가? 잘못 내가 기억한 걸 수도 있어. 나는 전자가 근데 더 맛있었던 것 같아. 제 개인 취향이니까. 아, 도미노 피자의 슈퍼 스프림. 이거는 뭐 깔 수가 없죠. 슈퍼 디럭스. 아, 이거 존나 맛있지. 페페로니 플러스 vs 가, 신 갓치킨. 일단 신 피자는 일단 거를게요. 신 피자는 맛이 없어요. 스파이시 이탈리안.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위스콘신 치즈 포테이토 vs 슈퍼 스프림. 근데 파파존스가 다 맛있는 건 아니에요. 파파존스 피자가 전체가 다 맛있는 건 아니고 맛없는 것도 있어. 솔직히 말하면 맛없는 것도 있어가지고 이거는 피자의 땅 슈퍼 스프림이 좀 낫지 않을까? 왜냐면 피자 자체가 야채가 좀 들어가야 난 맛있는, 맛있다고 생각해가지고 나 야채 피자도 맛있게 먹거든. 파파존스는 빨간 게 맛있어요. 노란 거 하얀 거 맛없어 파파존스가. 그 예전에 누가 크림 치킨인가? 그거 먹어보라 해가지고 파파존스 먹어봤거든. 난 맛없더라. 미트볼 페페로니 vs 고구마. 어, 고구마 거르고요. 울트라 콤비네이션 vs 파파스 파스타. 베이컨 체더 치즈. 아, 근데 이거는 맛있어. 좀 느끼해가지고 졸라 맛있더라. 팔자 피자 vs 트리플 버팔로. 전 근데 트러플 향이 자아가 세가지고 안 좋아합니다. 근데 이거는 토핑이 좀 과하죠? 피자 알볼로 토핑 계속 과하다 했죠? 지카홀릭 바이트. 이건 뭐 고급이니까. 소고기 퀘사디아. 포테이토 피자 vs 로스트 비프. 이거 피자 로스트 비프 먹어봤는데 이게 약간 페페, 페페로니는 아니잖아. 고기 얇게 썬 거잖아요, 소고기. 근데 나 이거 별로더라. 피자헛이 그냥 피자가 맛없어. 피자헛은 피자를 잘 못 만들어. 포테이토 피자 vs 멜로 머쉬룸. 아, 근데 파파존스 노란 거는 웬만하면 거르세요. <laughs> 이게 파파존스 노란 거 나 맛없더라. 나는 솔직히 말하면. 파파존스는 빨간 게 맛있고 노란 거 별로야. 이거는 포테이토 피자 근본 있어가지고. 피자 알볼로 부산 피자 vs 퐁듀 눈꽃 치즈 피자. 누, 퐁듀는 일단 거르세요. 퐁듀 별로입니다. 콤비네이션 피자 vs 멕시칸 바이트. 아, 멕시칸 바이트 이거 괜찮지. 멕시칸 바이트 저는 개인적으로 맛있게 먹었거든요. 이게 좀 가격도 나쁘지 않고 해가지고 그냥 일반 콤비네이션 미스터 피자는 잘 못 만들기 때문에 멕시칸 바이트 갈게요. 미트킹 vs 슈퍼 파파스. 이건 슈퍼 파파스지. 저는, 저는 파파존스 먹을 때 슈퍼 파파스를 웬만하면 많이 시킵니다. 이게 맛있어. 야채가 많아가지고. 핫치킨 바베큐 vs 갈릭 버터 쉬림프. 이거는 핫치킨 바베큐죠. 이건 진짜 맛있어요. 빨간 거. 블랙 <laughs> 알리오 올리오 스테이크 vs 베스트 콰트로. 근데 도미노 피자에서 이거 좀 잘 나갔던 메뉴예요. 이게 맛있어요. 베스트 콰트로 피자가 도우가 없긴 한데 난 맛있게 먹었었어. 둘 다 별로긴 한데 이게 맛있긴 해. 맛있기는 해. 어, 과하긴 하지. 근데 둘 다 별로야. 피자의 땅 불고기 vs 닭안심살. 이거는 닭안심살이, 아, 네. <laughs> 둘 다 없네. 없네 없인데? 둘 다 별론데? 뭐가 딱히 낫다고 할 수가 없네. 불고기로 할게요. 이거는 스파이시 이탈리안이 맛있죠. 부산 피자 대 핫바비큐. 아, 그래도 이거 낫지 않나? 난 새우 들어간 피자 좋아해가지고. 피자의 땅 슈퍼스프림 vs 미트볼 페페로니. 아, 이거는 그래도 슈퍼스프림이 낫지 않나? 나는 슈퍼스프림 좋아해. 나는. 그러니까 슈퍼스프림이 웬만하면은 갈릭 페퍼 스테이크 vs 포테이토. 이거는 포테이토죠. 야, 의외로 파파존스가 이게 승률이 다 안 나올 때도 있네. 트러플 버팔로 vs 포테이토. 이거는 미스터 피자 포테이토죠. 예. 슈퍼 디럭스 vs 슈퍼 스프림. 이건 슈퍼 디럭스. 슈퍼 스프림 vs 불고기 피자. 이건 슈퍼 스프림. 슈퍼 파파스 대 프리미엄, 프리미엄 직화불고기. 이건 이게 이제 사실 그거죠. 슈퍼 스프림, 슈퍼 파파스. 더블 치즈버거 vs 찐 페페로니. 이거는 그래도 씬이니까 예, 이게 더 낫지 않나. 핫치킨 바베큐 대 mac and cheese. 아, 이거는 씨, 피자가 아니라 그냥 음식물 짬통인데? 이게 왜 먹냐 이거는. 너무 이거, 이거 한 칼로리 한 사천 될 것 같은데? 그죠? 한 끼 먹으면 진짜 뒤질 것 같은데? 너무 과하지 않아? 너무 느끼할 것 같은데? 멕시칸 바이트 피자 vs 파스, 파스트라미 피자. 이거는 제가 먹어봤습니다. 확실하게 먹어봤고 이게, 이게 맛이 하, 나쁘진 않거든? 근데 뭐 상위권 깔끔은 아니죠? 에, 마, 나쁘진 않은데 가격이 비싸. 그래가지고 멕시칸 바이트 가격이 싸니까. 베스트 콰트로 vs 울트라 콤비네이션. 그래도 이게 낫죠. 팬 페페로니 vs 베이컨 체더 치즈. 나 이거 솔직히 맛있게 먹긴 했거든? 근데 애초에 별로 페페로니도 질이 안 좋아. 페, 피자헛이. 피자헛 거는 애초에 여기서 피자 애땅보다 못해. 피자헛은 솔직히 피자 애땅 아래야. 포테이토 골드 vs 가든 스페셜. 야채 피자 대 포테이토 골드죠. 이건 여기죠. 포테이토 골드. 팔도 피자 vs 지카홀릭 바이트. 그래도 피자 스쿨 게 낫지 않냐? 가격 생각하면 피자 알볼로가 좀 비싸가지고 지카홀릭이 낫지 않아? 알볼로 좀 쳐내는 게. 소고기 케사디아 대 페페로니 플러스. 이거 먹어보긴 했거든요? 근데 이거 좀 약간 먹기 불편해. 투두둑 떨어지는 느낌이라. 근데 미스터 피자는 또 페페로니가 맛이 없단 말이야. 그래도 이거보다는 근본 있는 피자가. 더블 치즈버거 vs 포테이토. 이건 포골이죠. 포테이토 피자 vs 부산 피자. 이건 포테이토죠. 근본밖에 안 나왔네 결국에. 이탈리아 스파이시 vs 슈퍼 스프림. 아, 그래도 어, 스파이시 이탈리아이 더 맛있죠. 멕시칸 바이트 vs 포테이토. 이건 포테이토죠. 아, 내가 포테이토 싫어하는데 미스터 피자랑 피자스쿨 포테이토 피자는 맛있어. 둘 다 맛있어. 그거 두 개가. 슈퍼 스프림 vs 베스트 콰트로. 이거는 슈퍼 스프림이죠. 슈퍼 파파스 대 페페로니 플러스. 이거는 슈퍼 파파스지. 슈퍼 디럭스 vs 지카홀릭 바이트. 맛은 있어. 근데 이게 약간 불고기 향이 좀 세가지고 슈퍼 디럭스가 좀, 좀 나, 나왔던 것 같아요. 베이컨 체다 치즈 핫치킨 바비큐. 이건 베이컨 체다 치즈죠. 느끼하지만 맛있는. 포테이토 골드 vs 슈퍼 파파스. 아, 이거는 어렸을 때 내가 진짜 많이 먹었음에도 파파존스를 늦게 뒤져, 접했는데도 맛있었어. 스파이시 이탈리안 대 슈퍼 디럭스. 어, 이거 쉽지 않은데? 이게 만약에 슈퍼 디럭스가 아니라 슈퍼 스프림이었다면 졌을 텐데 이거 슈퍼 디럭스기 때문에. 베이컨 체더 치즈 대 포테이토. 어우, 이거는 포테이토죠. 슈퍼 스프림. 이거는 포테이토가 이겼죠. 미스터 피자.
이건 뭐 슈퍼 디럭스가 당연히 이기고 포테이토가 이길 바는 안 되니까. 감자 별로 안 좋아한다니까. 근데 이거 두 개는 맛있어. 어우, 결국 도미노 대 파파존스네. 그냥 파파존스도 맛있죠. 파파존스 먹을까? 아, 배고프다. 어우, 이게 뭐야? 피자스쿨 스테이크가 일 등인데? 윙복, 윙복 모임? 야, 어떻게 피, 아, 근데 파파존스가 접근성 좀 떨어져. 매장이 적잖아요. 그죠? 파파존스 매장이 별로 없어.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아쉽긴 하네. 아무튼 잘 봤고요.